이 힌지의 각을 유지하는 게 내가 여기에서 임팩트 파워를 내는데, 아주 드라이브 파워를 내는데 유용한 장치예요, 장치. 무슨 장치냐면은 바로 내가 백스윙에서 이 골반을 그대로 버틴 상태에서 내가 클럽을, 채를 내가 휘두르고 던졌을 때 이 힌지의 각이 바로 유지가 되면서 힘을, 힘을 내가 양껏 볼에 있는 헤드가 볼로 파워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안녕하십니까, 황환수 프로입니다. 제가 방금 드라이버를 한 두 개를 쳤는데, 우리 이제 조금 중수에서 고수로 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쩌면은 우리가 하수에서 어, 중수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, 제가 임팩트 때 이 공이 맞는 자세를 한번 잘 봐주십시오. 자, 제가 여기서 백스윙을 한 다음에 다운스윙 때 이렇게 상체가, 상체가 각이 져 있는 부분이 여기에서 그대로 단지 왼 골반만 살짝 돌아가는 느낌인데 이 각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쳤을 때 이 각이 그대로 살아있다고. 그러면 결국 이게 뭐냐면은 이 스파인 앵글, 이 스파인 앵글이 결코 일어서거나 더 죽지 않는다는 거죠. 그대로 유지한다는 거죠. 자, 이 역할을 뭐가 담당하나 그러면은 바로 우리 이 골프에서 바디 힌지라는 부분이, 이 바디 힌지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전에 그 영상 중에서도 내 바디 힌지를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이게 골반 힌지라 그래요. 골반. 왜냐하면 상체와 이 골반을 밑으로 한 하체 부분에 잡히는 이 각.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, 자, 거기서 보시면은 일반적인 백스윙을 여기서 이제 딱 붙였다면은, 자, 거기 잘 보십시오. 자, 여기서 어드레스를 하고 요렇게 백스윙을 이제 어드레스를 딱 했다. 이 백스윙을 할 때 골반이 이렇게 밀려 나가는 게 아니고 이 골반 자체가 여기서 돌면서 약 한 떨어지는 게 보이죠. 자, 여기서 다시 똑바로 붙였다가도, 자, 여기서 골반이 돌면은 이렇게 살짝 떨어져요. 이렇게. 뭐 우리가 요거를 어떤 데는 계란 하나 정도에, 그러니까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바로 우리가 발바닥, 오른 발바닥 안쪽에서 버티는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 백스윙에서. 그러면서 이 골반이 뒤로 빠지는, 마치 누가 뒤에서, 뒤에서 옷을 잡아당기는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에서 우리가 힌지가 만들어진다. 이 힌지의 각을 유지하는 게 내가 여기에서 임팩트 파워를 내는데, 아주 드라이브 파워를 내는데 유용한 장치예요, 장치. 무슨 장치냐면은 바로 내가 백스윙에서 이 골반을 그대로 버틴 상태에서 내가 클럽을, 채를 내가 휘두르고 던졌을 때 이 힌지의 각이 바로 유지가 되면서 힘을, 힘을 내가 양껏 볼에 있는 헤드가 볼로 파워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가볍게 이렇게 쳤는데도, 자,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. 이 힌지를, 힌지를 유지하면서 내가 치는 모습을, 이제 일, 일단 가볍게 친다고 생각하더라도 이 힌지가 이렇게 유지됐을 때 아주 쉽게 치는, 다시 한번요. 내가 그냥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것 같지만 아주 부드럽게 그냥 갑니다. 그냥 이렇게 갑니다. 아주 대충 하는데도 이 힌지가 유지됐을 때 바로 이런 동작 아주 부드러워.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걸 이제 우리가 제가 여기서 힌지가 철저하게 지켜지면서 팔을 던져내는 동작. 자, 다시 한번 보십시오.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일단은 힌지를 유지하고 임팩트 이후에 내가 이 공간, 넓어진 이 공간 안에서 팔을 휘두르고 그 다음에 피니시 쪽으로 가는 이 골반 힌지. 이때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와 더불어서 우리가 오른 손목의 힌지와 오른 팔꿈치의 삼두의 삼두가 바로 들어오는 느낌. 자, 다시요. 그러면 아주 가볍게 그냥 힌지를 유지하면서 아주 부드럽게 치는 것 같지만 이게 바로 힌지의 동작을 다 유지하고 삼두에 그리고 오른손목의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나는 여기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 벽면을, 벽면을 만드는 그런 동작을 이제 가져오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조금 더 깊이 있게 부드럽게 이런 스윙이죠. 여기서 자, 앞에서 보면은, 자, 옆에서 보면 이럴 거예요. 이 스윙, 자, 이 스윙, 자, 힌지를 잡고 들어가는 스윙. 자, 힌지를, 골반의 힌지를 내가 잡고 들어가는 이런 느낌의 샷. 이 아주 몸 바디 전체를 이렇게, 예, 우리가 압축해서 몸, 몸의 전체 압축을 통해서 눌러주는 느낌의 그런 샷이, 샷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. 다시 한번요. 결국 이게 우리가 상체가 이렇게 가슴이 또 눌려지는 느낌이 나옵니다. 저절로. 그래서 이 골반이 힌지, 특히 오른쪽 골반의 힌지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자, 다시 한번요. 제가 아주 가볍게 힌지를 유지하면서 아마 보일까요? 이래 영상을. 우리 영상 다들 그 이제 느리게 이래 보는 거 있잖아요. 그럼 이 힌지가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를 한다면은 여기 이렇게 내가 쳤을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. 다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, 상체 잡고 이런 느낌으로 힌지를 유지하면서 나갔을 거예요. 이 힌지, 우리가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이 느낌이 매우 우리가 파워를 압축적으로 만드는 몸, 몸을 압축적으로 쓰는 데는 골반 힌지가 아주 중요하다. 그 팔에 또 압축적인 힘은 바로 오른손의 이 힌지, 그리고 삼두 스윙, 그리고 왼손 그립 끝이 매우 중요하다. 꼭 기억하시고 몸에 이, 이거 연습하는 방법은 있어요. 저번에도 내 한번 영상에 했지만 일단은 여기서 다운스윙 때 이 어드레스 자세로, 내가 어드레스 했는 자세에서 어드레스 했는 자세로 이 상체를 절대 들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들어갈 줄 아는 이 정도는. 그럼 이제 선수들은, 프로들은 여기서 백스윙 top에 가기 전에 살짝 주저앉습니다. 골반 힌지를 더 만들어요. 만들어서 내려오면서 펴면서 치는. 여러분, 뭐, 그거는 그 후에 우리가 고수가 됐을 때 얘기고, 하여튼 이런 부분들 좀 주의 명심해서 몸의 바디에서 만들어지는 압축된 힘의 어떤 응축, 그런 부분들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제가 오늘 골반 힌지, 특히 오른쪽 골반 힌지를 가지고 이야기 드렸습니다. 어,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